사시사철 변하지 않고 한결같은 모습을 보이는 나무. 애국가에도 등장하고요. 한국의 어느 산에 가더라도 쉽게 만날 수 있는 나무. 그게 바로 소나무인데 바로 이 나무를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 얘기를 들으면서 미국 사람들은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나무가 뭘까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워낙 땅이 넓어서 그런지 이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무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찾을 수 없었는데, 그런데 이 생각을 하고 있느라니까 한국인이 좋아하는 나무가 소나무라고 한다면, 그러면 여러분 성경을 보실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 여러분 어떤 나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하여서 답을 찾을 때요, 실제적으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가서 다 물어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딱 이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요, 이 세 나무 중에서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세 나무라는 것은 바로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죠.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을 하고 있고 많이 언급되는 나무들, 이스라엘 땅 곳곳에 잘 자라는 나무가 바로 감람나무요, 무화과나무요, 그리고 포도나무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그 나무를 좋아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콕 찍어가지고 이 세 나무 중에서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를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바로 포도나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니까 성경을 볼 때요, 이 세 나무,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에 대해서 언급할 때도요, 사실 포도나무에 대해서 가장 많이 언급을 하고 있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을 포도나무로 지칭을 하시면서 언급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인데 우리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말씀 보십시오. 예수님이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하시죠. 반면에 우리는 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듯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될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도 언급하신 나무가 포도나무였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가장 친숙하게 여기고 또 좋아할 수밖에 없는 나무가 포도나무인데, 따라서 가장 좋아하는 나무는 바로 포도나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그 포도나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인 포도나무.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다시금 이 포도나무가 언급이 되면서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돼요. 자, 우리 말씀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는데요. 자, 포도나무에 대한 언급입니다. 같이 함께 우리 본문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한 포도나무를 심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잘 보니까 이 포도나무가 단순히 한 그루 포도나무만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질 않습니다.
오히려 뭔가를 상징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왜 그러냐니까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심으셨다고 합니다. 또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또 심으셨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깟 포도나무 한 그루 심는데요. 왜 굳이 애굽에서 가져옵니까? 또 왜 굳이 민족들을 쫓아냅니까? 그냥 가까운 곳에서 포도나무 이렇게 심어다가 가져다가 분쟁 없이 그냥 땅에 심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이 포도나무를 애굽에서까지 가져와가지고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심어줬다고 하거든요. 그러니 이 포도나무는 단순한 한 그루 포도나무가 아니라 뭔가를 상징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포도나무 무엇을 상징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 포도나무는요, 문맥상으로도 말씀의 모든 상황 속에서 볼 때 이스라엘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을 보세요. 이전에 애굽에서 나왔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에 많은 민족들을 물리치면서 정착하게 된 게 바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으려니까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겨요. 그건 바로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굳이 포도나무로 비유해서 말씀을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사실 다른 나무들 주위에 많지 않습니까? 정말 많잖아요. 바로 다음 구절에 나오는 백향목 같은 경우는 얼마나 아름다운 나무입니까? 따라서 그런 좋은 나무로 이스라엘을 비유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왜 하나님은 굳이 포도나무에다가 이스라엘을 비유하셨을까? 많고 많은 나무들 중에서 왜 굳이 포도나무로 비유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겠습니까? 우리가 그 이유를 생각해 볼 때요, 포도나무의 모습을 금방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 포도나무로 비유하셨을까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 포도나무 어떻습니까? 굵직굵직한 줄기에 튼튼한 가지가 멋있게 자라는 그런 나무입니까? 여러분, 포도나무가 그런 나무인가요? 아니죠. 이 포도나무는요, 반대로 오히려 정말 볼품없고 연약하게 그지없는 나무입니다. 그리 굵지 않은 줄기에, 그 줄기도 되게 못생겼어요. 그냥 굵지 않은 줄기에 가지들이 막 덩굴로 뻗어나가는 게 바로 포도나무입니다. 버팀목으로 지탱해주지 않으면 금방 쓰러질 것 같은 나무가 바로 포도나무입니다. 정말 잘 관리하고 보호하지 않으면 볼품없게 되는 게 바로 포도나무예요. 또 그 상태에서는요, 정말 열매도 형편없이 열리게 되는 게 바로 포도나무입니다. 바로 그 볼품없는 포도나무에 대해서 저에게도요, 생생하게 남아있는 한 기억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제가 어렸을 적에 제가 자주 이렇게 외갓집에 가곤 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외갓집에 이 과일을 맺는 유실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밤나무 있었고요, 살구나무 있었고요, 감나무 있었고요, 거기다가 똘배나무도 있었고요, 포대나무까지 있었습니다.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주 가가지고 뭐 주말에도 가고 아니면 방학 때는 당연히 가고요. 그러면서 과일을 따서 먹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데 그 즐거움 속에서 항상 찬물을 끼얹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 나무들 중에.
바로 포도나무였습니다. 왜 그러냐니까 집안에 포도나무 한 그루가 딱 덩그러니 있었는데요. 분명히 포도나무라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늘 어떤 모습이냐면 앙상한 모습에다가 볼품이 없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포도가 열리긴 하는데 잘 관리를 이제 안 해주니까 그런 것이긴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포도 열매가 작고 못생기고 맛이 없는지. 여러분 매장 가셔가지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포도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얼마나 탐스럽고 맛있게 보여요. 그런데 왜 이렇게 그것은 못생기고 맛도 없는지요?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도 제 기억 속에는요, 외갓집 이렇게 생각이 나면 늘 앙상하게 서 있었던 그 볼품없는 포도나무의 기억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포도나무는요, 사실 외형적으로 겉모습으로 보면 정말 작고 연약한 나무일 수밖에 없어요. 볼품없는 나무가 포도나무예요. 하지만 그런 포도나무가요, 어떻습니까? 잘 자라게 되면 어떻습니까? 잘 관리해주고 잘 보호해주면서 잘 이렇게 크게 만들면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포도나무가요, 정말 달고 맛있는 포도 열매가 맺혀져서요, 정말 주렁주렁 풍성한 열매가 맺혀져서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 모습 정말 환상적이고 아름답다라고까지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놀랍게 바뀌어지는 게 바로 포도나무입니다. 그래서요, 바로 이 모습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셨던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모습이 이 포도나무와 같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이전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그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볼품없고 연약하기 그지없었습니까? 430년 동안 노예로 살다가 생각도 마음도 행동도 모습도 정말 노예 근성에 꽉 차가지고 정말 연약할 수밖에 없었던 게 이스라엘 민족이었잖아요. 너무나도 초라한 포도나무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끌어 주셨고요. 그들을 인도해 주시니까요, 앙상한 포도나무 같았던 이스라엘이 완전히 바뀌어져서요, 정말 확 달라진 모습으로 달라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이 오늘 말씀 10절과 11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시죠. 10절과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늘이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아멘. 자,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바뀌어진 모습을 증거하고 있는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가 막 자라게 됐다라고 말씀합니다. 특히 이 가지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느냐면 백향목같이 변했다고 그랬어요. 그 가느다란 포도나무 가지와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백향목같이 바뀌어졌다는 그런 말씀이죠. 또 그 가지는 바다까지 뻗어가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다고 하는데요. 이 바다는 지중해를 말하는 것일 것이며 강은 유프라테스 강을 말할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민족들의 영향력이 저 서쪽에서 저 동쪽에 이르기까지 멀고 넓게 뻗어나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놀라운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포도나무 같은 이스라엘이 주렁주렁 열매를 맺으면서 풍성하게 영향력을 끼쳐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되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말씀 다음에 11절 말씀 다음에 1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충격적인 반전의 말씀이 나옵니다. 충격적인 말씀이 나와요. 자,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아멘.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요 포도나무의 담을 허물어 버리셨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보호막을 제거해 버리셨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금 인도해 가시고 이끌어 주신 건데 그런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거두어 가셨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 아무나 막 따먹는 거예요. 또 거기에다가 무슨 일까지 벌어지게 되냐면 그 다음 구절을 보니까 13절을 보니까 이런 일까지 벌어지게 된 겁니다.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숲속에 난폭자라 할 수 있는 이 멧돼지가 와가지고 포도를 다 공격해버리고 들짐승들이 와서 마구 공격하고 파괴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결국 이제 이스라엘이 강력한 나라의 공격을 받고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그렇게 풍성한 은혜를 누렸던 이스라엘이 큰 어려움과 환난을 당하게 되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질문할 것이 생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까? 왜 이렇게 담이 허물어진 것입니까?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의 그 담이 왜 허물어지게 된 것입니까? 혹 하나님께서 변덕을 부려서요? 아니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기에 힘이 없어져서 그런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왜 하나님이 보호막을 제거해버리신 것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멧돼지들과 들짐승들의 공격을 받게끔 내버려 두신 겁니까? 그 이유가 있지요. 그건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교만 때문이었어요. 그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고요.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았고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며 부르시건만 응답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교만하게 우상을 섬기고 죄악과 연합하면서 살았고 자신들은 괜찮을 것이라는 자만에 빠져서 마치 하나님을 조롱하듯 세상을 연락하며 세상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담을 허무신 것이죠. 하나님의 보호의 상징인 담을 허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포도나무가 잘 자라게 되었던 그 포도나무가 완전히 황폐해지도록 만들어버리셨던 겁니다. 그럴 때 그 모습을 보게 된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다고 그럽니까? 이 엄청난 환난 속에서, 엄청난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했다고 그럽니까? 말씀을 보니까 같이 한 마음이 되어 하나님께 나아갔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나아갔다고 그랬어요. 자, 말씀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말씀 14절입니다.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시죠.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우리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아멘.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 돌아와 달라고, 다시 돌봐 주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황폐하게 된 이 상황 속에서 다시 그들에게 손을 얹어 주시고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오늘 함께 우리가 읽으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의 내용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가 큰 도전으로 이 말씀을 읽어야 되고요, 정말 큰 영적인 깨달음을 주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여러분 왜 그러냐니까 우리 모두가요, 생각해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우리가 새 이스라엘이 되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거든요. 따라서 이 말씀은요, 단지 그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요, 이 실수하고 넘어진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본받지 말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뜻을 발견하고 그 안에 겸손하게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말씀 속에서 우리가 도전받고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요, 항상 포도나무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는 포도나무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분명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정말 외형적으로 볼 때는 볼품없고 연약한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니까, 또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담을 쌓아주시고 보호해 주시니까 이 포도나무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장 풍성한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었지요. 가장 아름다운 나무가 되었지요. 놀랍게 바뀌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이스라엘이 되었다면 항상 우리들은 우리가요, 포도나무 같다고 생각하시면서 사셔야 돼요. 우리를 멋진 무슨 백향목 같은 존재라 생각하시고 나아가시면 안 되고요, 나는 포도나무 같다 이렇게 생각하며 가셔야 됩니다. 때로 우리가요, 우리 스스로를 막 생각하면서 나는 백향목 같은 존재야, 그러면서 너무 잘난 존재야, 너무 잘 자라는 그런 나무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포도나무 같은 존재다. 늘 생각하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곧 볼품없고 연약한 포도나무, 혼자 지탱하기 힘들어서 버팀목이 필요한 나무와 같은 존재다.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포도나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어떻습니까? 그 볼품없는 포도나무가 이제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정말 아름다운 나무가 되어지지요. 가장 훌륭한 나무가 되어지지요. 바로 그렇게 우리들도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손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함께 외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 같은 존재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 같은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 손을 꼭 잡아주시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늘 필요합니다. 시작! 그래서 하나님이 늘 필요합니다. 백향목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포도나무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바라보면서 또 그것을 누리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고 또 깨달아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건 바로 무너졌다고 생각할 때 다시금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징벌을 내리셨습니다. 그 징벌은 이스라엘의 잘못과 죄로 인해서 일어난 결과였죠. 그래서 너무나도 참혹하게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게 되었던 걸 보게 되는데, 근데 말씀을 보면서 바로 그 순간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대응했는가라는 것을 보게 될 때요. 여러분, 멧돼지들이 막 쳐들어오고 들짐승들이 모든 포도나무를 공격하는 그 순간에 뭘 했는가 가만히 보니까 이 포도나무 이제 완전히 이제 상처 입고 무너지게 되었으니까 그냥 부어버리고 태워버리자 이렇게 한 게 아니었어요. 삶을 포기하거나 더 극단적인 결정을 하지 않은 거죠. 오히려 어떻게 나아가느냐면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다시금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했어요. 특히 하나님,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돌봐주십시오. 주의 손을 얹어가지고 돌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어요. 또 주의 얼굴의 광채가 우리에게 비춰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바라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살다 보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는데 때로는요, 우리들에게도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실수와 잘못으로 아니면 마귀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이런 상황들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들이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포도나무 같은 우리를 돌봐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이 포도나무 같은 우리를 돌보소서 하며 외치며 가야 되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겁니다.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거예요.
지난 주간에 하이자 선교사님 이 하와이 방문하셨다가 다시 이제 캄보디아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마 지금쯤 열심히 가고 계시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곳에 머무시는 동안에 이제 육체적인 쉼도 얻으셨고 영적인 충전의 시간도 많이 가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여러모로 섬기신 모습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렇게 좋으신 시간을 가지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곳에 머무시는 동안에 같이 말씀 나누는 중에요. 이번에 이제 미국에 와가지고 그 워싱턴 DC에 있는 고향에서요, 눈을 좀 치료할 수가 있었대요. 그런데 뜻밖에도요, 그 눈을 치료한 분이 누구냐면 전에 백악관의 그 대통령 장애정책위원회 정책 차관보를 역임하셨고 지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만은 강용호 박사의 그 아들이라고 그럽니다. 폴 강인가 그런데요. 이 강용호 박사 맹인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아들이 안과 의사가 되어가지고 미국에 몇 안 되는 아주 그냥 안과 전문의가 된 거예요. 근데 그분한테 이제 치료를 받은 거죠. 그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는데, 아, 참 세상이 참 좁다. 아, 그분이 또 그분이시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참 이렇게 느낌이 좀 달랐습니다. 그러면서 이 강용호 박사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 강용호 박사라는 분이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맹인이 된 게 아니라 14살 때 꽁을 차다가 축구공에 맞아가지고 실명하게 된 분입니다. 그 전까지 모태신앙에다가요, 착실한 신앙생활 하면서 탄탄대로 나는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잘 자랐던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그 사고를 당해가지고요, 충격을 받게 되었고, 그 충격 때문에 어떤 일까지 벌어지냐면 그 어머니가 뇌졸중으로 바로 돌아가십니다. 그 바로 전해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1, 2년 사이에 다 돌아가시게 된 거죠. 자신은 이제 눈을 멀고요. 설상가상으로요, 이제 그 가족들의 부양을 해야 되는 누나가 있었는데 이 누나도 열심히 일을 하다가 결국 또 죽고 말았고요. 그러니까 정말 암담하고 절망스러운 상황이 된 거예요. 모든 게 무너져 버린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분이 극단적인 결정을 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그 순간에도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도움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거죠. 포도나무 같은 자기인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 놀랍게 인도해 주셔가지고요, 한국에서 먼저 대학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하시고, 미국으로 유학까지 오게끔 하시고, 또 공부 계속할 수 있게 하시고, 미국에서 최초로 한국인으로서는 장애인으로서는 첫 번째로 박사학위를 받게 하시고, 나중에는 백악관에서 일하는 기쁨까지 이렇게 만들어주셨잖아요. 또 그의 그 실명으로 인해 가지고 가족들도 다 결국은 이제 잘 되어지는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되는데, 장애를 통해 더 큰 은혜를 받게 되는데, 그 박사님의 그 아내는 장애 교육을 전공할 수 있게 만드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전문가가 되고요. 또 큰 아들은 최고의 안과 의사가 되고요. 둘째 아들은 이랬다고 그럽니다. 강용호 박사의 그 연설문 같은 경우 그걸 갖다가 이제 자기 눈에 안 보이니까 써주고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럴 때 그걸 써주고 이렇게 하면서 작은 아들이 글쓰기 연습을 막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글을 잘 쓰게 되어서 나중에 변호사 돼갖고 상원 의원의 보좌관까지 되는.
그런 일들까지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동생을 두 명을 또 부양해야 됐는데 헤어져 살았답니다. 근데 나중에 다 미국으로 초청해가지고 그 가정들도 다 잘 되게 되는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되었어요. 이렇게 강우영 박사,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만은 정말 보면 포도나무 같이 볼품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열매 맺으면서 풍성하게 된 삶을 살았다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또 그의 인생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 간구하고 포도나무와 같은 우리를 돌보소서라고 기도했던 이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그렇게 나아갔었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결국은 경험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보면서, 그리고 그 모든 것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쳐가게 된 것을 보면서요. 따라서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요, 우리들도 늘 우리 스스로가 포도나무 같은 존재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늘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늘 그렇게 의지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님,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셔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고 그 은혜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